확실히 바닷가에서는 잠은 너무 춥네요. 새벽에. 오늘은 관광보다는 뭐 충전도 하고 영상 찍은 것도 좀 정리 좀 하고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저는 통영에서 근처에 있는 경남 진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지금 진주에 있는 초전 시민공원이라는 곳으로 왔는데 여기 주차장이 자리가 하나도 없네요. 아니, 차가 이렇게 많아? 이 봐봐, 갓길에 지금 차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? 와, 무슨 벚꽃 축제 기간도 아닌데 이렇네. 와, 지금 여기 뭐 축제가 있나봐요. 그냥 체육공원이라서 왔는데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네. 445번. 445번. 진주는 사실 오늘 그냥 하루 쉬려고 온 건데 여기 이런 게 있는지 상상도 못했네요. 텐트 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. 아, 진짜 가족 단위로 와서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텐트 치고 놀면 애들한테 참 좋은 추억이 되겠는데? 오늘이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더 예쁜 것 같고 사람도 그래서 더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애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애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시끄러운 게 조금 단점이야. 이 메타세콰이어 길 따라서 하니까 훨씬 이쁜 것 같아. 뭔가 시끌벅적하고 이 축제 분위기 자체는 좋은데 사람 많은 데 있으면 기가 빨려가지고 여기 오래 있을 수가 없어요, 제가. 일단 오늘은 숙소를 예약을 해놔서 숙소에서 잠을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차박을 하고 싶은데 오늘 날씨가 0도까지 내려간다고 해서 전기 기구들이 이제 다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충전할 겸 오늘은 숙소를 예약을 했습니다. 이야, <laughs> 여기 너무 좋은데? 아니, 진주 사는 사람들 이렇게 좋은 데서 산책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? 아니, 여기 산책로가 너무 잘 돼 있는데요. 근데 이 위쪽은 자전거가 다니는 길인 것 같고 사람은 이 강 쪽으로 내려가서 밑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서 지금 일단 내려가 보고 있는데, 아니, 이 정체 모를 강은 뭐죠? 낙동강? 제가 지리를 잘 몰라가지고 무슨 강인지 감이 안 오네.
진주 사람들은 이렇게 좋은 데서 산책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. 어차피 차를 가지러 가려면 이쪽 방향으로 지금 가야 되는데 이 강 따라서 걸으니까 시원하고 풍경도 너무 좋고 기분도 너무 좋네요. 제가 이번 전국 일주 컨셉이 100% 즉흥 여행이라서 사실 이 진주도 오늘 아침에 통영에서 눈 떠서 그냥 통영 근처에 가까운 곳이 어딘가 해서 찾다가 오게 된 건데, 첫날 거제도도 너무 좋고 둘째 날 통영도 좋았고 셋째 날 이 진주도 셋 다 그냥 당일에 <laughs> 기분 따라 간 건데 어쩌면 우리나라 전국이 다 좋은 거일 수도. 이제 어느 정도 걸어왔으니까 올라가면 아마 차가 있을 것 같아요. 지나쳤으면 어쩔 수 없어. 다시 돌아가야 돼. 과연 지나쳤을까요? 아니면 아직 도착을 안 했을까요? 딱 나갔는데 거짓말같이 딱 바로 앞에 내 차가 있으면 진짜 신기하겠다. 여기가 어디야? 내 차가, 와, 씨, 미쳤다. 소름. 나오자마자 진짜 바로 여기 차 있어요. 와, 진짜 소름. 나오자마자 바로 차가 있어. 이거 뭐야? 일단 숙소 입실해서 샤워부터 하고 또 저녁을 먹고 또 추가로 관광할 곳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야경이 좋은 곳이 있으면 한번 보러 가볼 생각입니다. 이제 모텔에 입실을 했습니다. 2만원대 모텔인데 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보조 배터리 하나로 지금 버티다가 이틀 차박하니까 그마저도 다 떨어져가지고 뭐 충전도 좀 해야 되고 또 오늘 너무 추워서 잘못하면 감기 걸리면 남은 여행이 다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거금을 들여가지고 2만원대 모텔로 왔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모텔에 들어가서 샤워하고 나왔고요. 아, 역시 사람은 샤워를 해야 돼. 저녁을 먹을 겸 또 그 제가 묵고 있는 모텔 근처에 이 진주에 있는 진주성이라는 곳이 걸어서 5분도 안 돼가지고 지금 진주성을 한번 구경하러 가고 있고요. 이거를 보고 저녁을 먹을 생각인데 진짜 5분도 안 되는 게 <laughs> 모텔 나오자마자 성이 보여. 네, 모텔 나와서 얼마 걷지도 않았는데 눈앞에 지금 <laughs> 저게 바로 진주성이 아닌가 싶고요. 표를 사야 되는 것 같죠? 근데 밤에는 그냥 개방이 돼 있나 봐요. 티켓샵이 문 닫은 거 보니까 그냥 일단 그냥 공원같이 생겼는데 내부는 왠지 저 성벽 밖으로 뭔가 강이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. 여행 전문가의 짬밥으로. 와, 지금 여기를 가서 경치를 좀 보고 싶은데, 가는 게 참 뺑글뺑글 돌아가야 돼서 걷는 게 너무 싫어. 그래도 진주성까지 들어왔는데 여기 안 가볼 수 없죠. 딱 봐도 제일 예쁜 곳인데. 지금 들어갈 수가 없는데? 헐. 씨, 개방 시간이 있구나. 달밤에 산책을 좀 하게 됐는데 그래도 진주성 여기 공짜니까 다 둘러보고 저녁 먹으러 가죠. 저기가 아마 약간 전망대 느낌이겠죠? 이 성에서 제일 높은 곳. 들어갈 수 있는데? 아니구나. 시설물 보호를 위하여 야간 출입을 통제합니다. 이런. 이 진주성을 보시려면 늦어도 한 5시 반쯤에 와야 뭐 야경 비슷한 걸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아니면 아예 그 전에 와서 그냥 낮 풍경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처럼 괜히 7시 넘어서 오면 공짜로 들어올 수는 있는데 볼 수 있는 게 거의 없다. 이제 슬슬 내려가서 저녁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다시 내려가죠. 그래도 이 진주성 내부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부지가 넓은데, 아, 여기 지도가 있구나. 자, 여기 다 돌아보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? 그리고 또 밖에 또 있어. 뭔지 모르겠지만. 저 위에 또 산에도 뭐가 여단? 이 지도를 보니까 여기 진주성 내부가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. 그래가지고 다 돌아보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, 이제 진주성 다 보고 나왔고, 제가 여행하면서 제일 신경을 안 쓰는 게 이제 먹는 거는 제가 따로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보이는 데 들어가서 먹는 편이거든요. 3,000원짜리 시락국밥이 있고 5,000원짜리 소고기 국밥 맛집이 있다고 해서 가격이 <laughs> 너무 저렴하니까 안 가볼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거기를 한번 가보고 있고, 자, 다 온 것 같고 한번 3,000원짜리 시락국밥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심지어 24시간 영업인데? 이런 데가 있어? 이야, 이게 곱빼기고 4,000원짜리라고 합니다. 곱빼기 4,000원 주고 너무 든든하게 먹고 나왔습니다. 숙소 주변에 이거 있는 걸 발견을 해서 다행이다. 아우, 너무 잘 먹었네. 필요 없음. 영화 티켓 인증 차량. 제가 공짜 영화 관람권이 있는데 내일까지 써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CGV가 여기 진주에 마침 있길래 지금 영화를 좀 보러 왔습니다. 영화 에어라는 걸 보러 왔고 리클라이너관이라서 처음 가보는데 살짝 기대가 되네요.
전국 일주를 하면서 영화관에 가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하필 제가 가진 영화 관람권이 딱 내일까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무료 관람권 덕분에 공짜로 리클라이너 관도 받고 내일은 또 어디에서 어떤 여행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 이 전국 일주 3일차까지는 정말 만족스러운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내일도 부디 행복한 여행이 되었으면 합니다.